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식초를 요리에 활용할 때 15가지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생선 요리에 식초를 활용하면 생선살이 단단해져 모양을 잡기 쉽습니다. 생선을 식초물에 잠시 담가두거나 식초를 바르면 좋습니다. 식초를 넣으면 육류나 생선의 비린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요리 전에 식초를 살짝 뿌리거나 재료에 섞어주세요. 두 번째는 과일이나 채소를 식초물에 담가두면 산화를 막아 변색을 예방합니다. 세 번째는 식초를 넣으면 라면이나 국수 면발이 단단해져 쫄깃한 식감을 유지하기 쉽습니다. 네 번째는 달걀 삶기 전에 물에 식초를 약간 넣으면 껍질 벗기기 쉽고 달걀이 터지는 것을 방지하며 노른자 색상도 선명해지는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된장국을 끓일 때 식초를 적당량 넣으면 깊은 맛과 함께 신선한 맛을 더해 된장국의 풍미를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시든 채소를 살리기 위해 식초를 활용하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식초에는 산성이 있어 채소의 세포막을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를 통해 채소가 시들지 않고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식초를 물에 희석한 후 그 용액에 시든 채소를 담가두면 수분을 흡수하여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. 식초 용액에 설탕을 약간 넣으면 채소의 수분 흡수를 더욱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 단, 너무 오래 담가두면 식초 냄새가 배어 맛이 변질될 수 있으므로 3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. 식초를 활용하면 채소의 신선도와 영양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짜고 단 음식에 식초를 넣으면 효과가 있습니다. 식초의 신맛이 짜고 단맛을 중화시켜 전체적인 맛의 균형을 잡아줍니다. 짜고 단맛이 지나치게 강할 때 식초를 조금 넣으면 맛을 부드럽게 해줍니다. 식초에는 초산이 들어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짜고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식초를 넣으면 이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. 식초는 알칼리성 식품이므로 짜고 단 음식으로 인한 체내 산성화를 중화시켜줍니다. 이를 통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줍니다. 여덟 번째로 생선살이 단단해져 모양을 잡기 쉽습니다. 요리 전에 생선을 식초를 희석한 물에 담가두면 생선살이 단단해집니다. 생선의 비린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식초를 뿌리거나 섞어주면 비린내가 줄어듭니다. 생선을 구울 때 식초를 발라주면 겉면이 단단해져 모양 유지가 쉽습니다. 작은 생선을 졸일 때 식초를 조금 넣으면 뼈까지 부드러워져 먹기 좋아집니다. 생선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식초로 생선을 씻으면 신선도가 오래 갑니다. 아홉 번째는 번째로 생선 비린내가 도마, 칼, 주방 그릇 등에 배었을 때 식초를 활용하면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도마와 칼에 배인 비린내는 식초와 물을 1:2 비율로 섞은 용액에 담가두었다가 씻으면 깨끗이 제거됩니다. 주방 그릇에 배인 비린내도 식초물에 담가두었다가 헹구면 냄새가 사라집니다. 식초를 물에 희석해 그릇을 닦아내면 비린내 제거와 동시에 소독 효과도 있습니다. 생선을 다룬 후 손에 배인 비린내도 식초를 묻혀 문지르면 쉽게 지울 수 있습니다. 열 번째로 신김치가 없어 안 익은 김치로 김치찌개를 끓일 때 식초를 활용하면 시큼한 신김치 맛을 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김치찌개를 끓이기 전 식초를 1에서 2방울 정도 넣으면 시큼한 신김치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식초의 신맛이 김치의 익은 맛을 중화시켜 신선한 김치 맛을 재현합니다. 김치찌개에 식초를 넣으면 신맛과 더불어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도 있어 건강에도 좋습니다. 11번째로 묵은 쌀로 지은 밥이나 오래된 밥에 식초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새 밥처럼 윤기 나는 밥이 됩니다. 식초의 신맛이 재료의 쾌쾌한 냄새를 중화시켜줍니다. 식초에는 항균 효과가 있어 오래된 재료의 부패를 늦출 수 있습니다. 묵은 쌀을 식초물에 담가두었다가 씻으면 윤기가 나고 냄새도 제거됩니다. 12번째는 바삭한 튀김옷을 만들 때 식초를 활용하면 효과적입니다. 13번째는 튀김 반죽에 식초를 약간 넣으면 튀김옷이 바삭바삭해집니다. 일반적으로 튀김 반죽 한 컵에 식초 한 작은술 약 5ml 정도를 넣고 고루 섞어주면 됩니다. 식초의 산성 성분이 전분 구조를 단단하게 만들어 튀김옷이 바삭해지는 원리입니다. 또한 식초를 넣으면 튀김옷이 기름을 적게 흡수하여 기름진 느낌이 줄어듭니다. 14번째는 과일을 씻을 때 식초를 활용하면 효과가 있습니다. 과일 표면의 농약 잔류물과 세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식초에는 약한 산성이 있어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. 과일을 식초물에 잠시 담가두었다가 헹구면 깨끗하게 세척됩니다. 물 1리터에 식초 2에서 3숟가락 정도를 섞어 사용하면 좋습니다. 식초로 과일을 씻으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과일 표면에 남아있는 농약이나 세균이 제거되어 과일이 상하는 것을 늦출 수 있습니다. 15번째는 삼겹살이 너무 기름지고 느끼할 때 식초를 활용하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삼겹살 구이 전에 식초를 살짝 뿌리면 기름기를 잡아주어 덜 느끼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상은 식초를 활용하면 좋은 꿀팁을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건강TV 건생이었습니다. 들어가세요.